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삼십 대 초반이 된 여자입니다. 사연을 들으면서 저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은 제 이야기가 있는데요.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역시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사람 함부로 믿는 거 아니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살아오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배신을 당하고 힘들게 살아왔어요. 그런데 이런 저보다 더 힘들게 평생을 살아왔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저희 어머니예요. 저는 외동딸로 자라왔고 집에는 저와 어머니, 아버지 이렇게 셋이서 살고 있었습니다. 제가 많이 어렸을 때는 기억이 나진 않지만 점점 크고 머리가 자라다 보니 생각이란 걸 하더라고요. 다른 집들과 우리 집은 많이 다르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머니의 온몸에는 항상 멍투성이로 가득했고 집안은 난장판이었죠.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었을 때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아버지로부터 가정폭력을 당하며 살고 있다는 사실을요. 초등학생 때보다 더 어렸을 때는 어머니가 힘든 내색을 전혀 하지 않으셨고 제 앞에는 항상 웃으시며 행복한 모습만 보이셨기 때문에 알 수 없었어요. 그리고 아버지는 저와 거의 마주치지 않았기에 친하지 않았죠. 항상 아버지는 새벽 늦게 집에 들어오셔서는 어머니와 거실에서 한바탕 싸우셨습니다. 저는 방 안에서 자고 있고요. 싸웠다기보다는 일방적으로 어머니가 맞으셨습니다. 그런데 소리 한번 지르지 않으셨고 반항 한번 하지 않았죠. 그때 제가 가정폭력을 눈치채지 못한 건 아마 어머니가 아무 소리를 지르시지 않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때는 새벽 늦은 시간이라 제가 자고 있었거든요. 아버지는 항상 어머니에게 화풀이를 하셨고 어머니는 묵묵히 받아들이셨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버지는 폭력만 하신 건이 아니었어요. 도박에 빚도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고 여자 문제까지 최악의 남편이었습니다. 밤에는 항상 아버지가 밖에 나가셔서 저는 아버지를 마주칠 일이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는 안 계셨죠. 어머니는 항상 제가 학교를 갈 때 일을 하러 나가셨습니다. 아마 아버지가 쌓아둔 빚을 갚으러 가기 위해서였겠죠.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의 사랑을 안 받고 자라서 아버지에 대한 애틋함은 없어진 지 오래였지만 어머니는 항상 저를 아껴주시고 헌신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고생하는 모습을 보기 싫었어요. 어릴 때는 알지 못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저희 집 가정환경에 대해 눈치를 채게 되었고 당장 어머니를 데리고 이 집에서 나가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중학생이 되었어요. 제가 중학생이 되니 이제 말도 또박또박 할 수 있고 제 의사를 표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제가 머리가 너무 아파서 학교를 조퇴하고 집에 있었어요. 그런데 집에는 아무도 없더라고요. 아버지가 있어야 해서 어색할까봐 걱정이 되었는데 안 계셔서 다행이라고 생각하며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삼십 분 정도 지나니 집 현관문을 누군가 두드리더군요. 똑똑똑 하면서 말이죠. 집에는 저밖에 없었고 아무도 찾아올 사람이 없습니다. 어머니나 아버지였으면 당연히 문을 열고 들어왔겠죠. 그런데 낯선 사람의 방문에 저는 많이 놀라 있었습니다. 제가 몇 분 동안 문을 열어주지 않으니 현관문 밖에 있던 사람이 말을 하더라고요. 여보, 나 왔다니까? 그 사람은 여자였어요. 콧소리로 잔뜩 애교를 부리면서 문을 열어달라고 하더라고요. 집을 잘못 찾은 건가 싶어 문을 열고 제대로 알려주기 위해 문을 열었죠. 그런데 현관문을 열고 얼굴을 보는 순간 저는 말을 잇지 못하였습니다. 바로 그 여자는 제 어머니의 언니였거든요. 이모였습니다. 너무 당황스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으니 이모가 저에게 어머, 수진아, 너가 왜 이 시간에 집에 있어? 아빠는? 이라고 했고 그때 계단으로 아버지가 올라왔습니다. 저희 둘이서 대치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아버지는 당황을 하시더라고요. 야, 내가 밑에서 기다리라고 했잖아! 라고 하시면서 이모를 나무랐죠. 저는 상황 파악이 되지 않았습니다. 왜 이모가 아버지한테 여보라고 부르는지, 그리고 둘이서 왜 빈집에서 만나는지 알 수 없었죠. 그런데 저는 이모가 한 말을 듣고 한 번에 상황 파악이 되었습니다. 오늘 나 만난 거 네 엄마한테 말하면 안 된다? 라고 했거든요. 둘의 관계를 숨기면서까지 만나야 하는 건 좋지 않은 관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둘은 건물에서 나가지 않았고 당당히 저희 집으로 들어왔어요. 이모는 저에게 이왕 들킨 거 너랑 우리만의 비밀이다? 라고 하면서 저희 집으로 들어와 아버지와 희희덕거리며 어머니가 누워있어야 할 안방으로 아버지와 함께 손을 잡고 들어갔습니다. 저는 그날 아버지한테 엄청난 실망을 했어요. 어떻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아내의 친언니와 불건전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건가요? 어머니는 자신의 친언니를 굉장히 아끼고 잘 따라요. 정말 착한 동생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언니가 자신의 남편이랑 이러고 있다는 걸 알면 엄마가 얼마나 상처받을까요? 저는 눈앞에 어머니가 아른거렸고 그 둘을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안방문을 확 열고 침대 위에 뒹굴고 있는 이모의 머리채를 잡아버렸어요. 그리고 집에서 끌고 나왔습니다. 아버지는 저를 말리셨지만 저는 눈에 뵈는 게 없었어요. 어머니가 너무 불쌍하고 안타까웠거든요. 남편한테 배신당한 것으로도 모자라서 자신의 친언니한테까지 배신을 당하면 억장이 무너질 것 같았습니다.
이모도 저에게 미쳤냐고 땡깡을 부렸지만 저는 어머니 대신에 복수한다는 셈치고 할 말을 다 했어요. 이모를 집 밖으로 쫓아내고 다시는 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난 당신 친동생의 딸이니 우리 아빠랑 바람 피우는 건 용서하지 못한다고 말이죠. 한 번만 더 걸리면 엄마한테 이른다고 했습니다. 이모는 당황을 하며 결국 집에서 나갔고 저는 집에 들어가자마자 아버지에게 뺨을 맞았습니다. 버르장머리가 없는 천박한 여자란 소리를 들으면서 말이죠. 처음으로 아버지에게 뺨을 맞고 눈물이 멈추지 않더라고요. 이런 사람을 친아빠라고 생각한 제 자신이 너무 한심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제 뺨을 때리고 막말을 내뱉으신 뒤에 집 밖을 급히 뛰쳐나갔어요. 아마 이모를 찾으러 갔겠죠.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펑펑 울었습니다. 뺨이 너무 아프고 이 상황이 슬프고 억울한 것보다 저희 어머니가 너무 불쌍해서 울었어요. 도대체 어머니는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런 일을 겪으면서 살아야 하나 했습니다. 아버지의 가정폭력과 친언니와 남편의 불륜, 그리고 산더미처럼 쌓인 빚까지 말이죠. 그때 저는 한창 사춘기였고 처음 본 아버지의 모습에 그날 일을 잊을 수 없습니다. 몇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아버지는 나가셔서 돌아오지 않으셨습니다. 저녁이 되어서 어머니가 집으로 퇴근을 했는데 표정이 좋지 않아 보였어요. 제가 집에서 어머니를 맞이했는데 원래라면 해맑게 퇴근하셔서는 기분 좋은 목소리로 저에게 오늘 뭘 했는지 조잘조잘 물어보시던 어머니가 그날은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고 땅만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때 직감했습니다. 어머니가 이 일을 다 알고 있다는 사실을요. 저는 아무 말 없이 어머니에게 다가가서 안겼어요. 그리고 등을 토닥토닥 두드려 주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하니 어머니는 펑펑 우시더라고요. 너무 힘들고 지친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날 저희는 대화는 나누지 않았지만 그래도 감정은 통한 것 같아요. 당장 이 집에서 나가자고 말이죠. 어머니는 항상 다른 사람들한테 당하면서 살아왔고 결국 남편과 가족을 잃었어요. 어머니 옆에는 이제 저밖에 없었고 저는 그날 이후로 어머니를 꼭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우선 집을 나갔어요. 어머니가 모아둔 적은 돈으로 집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진 곳으로 도망쳤습니다. 집은 작고 초라했지만 저번에 살던 집보다 훨씬 평온했고 행복했어요.
저는 중학교를 중퇴하고 일을 하고 싶었지만 어머니가 극구 반대하셨습니다. 무조건 졸업은 하라고 하셨죠. 어머니는 제 의견에 대해서 한 번도 안 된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저에게 단호하셨어요. 무조건 고등학교까지는 졸업하라고 하셨습니다. 자신이 어떻게든 돈은 벌 테니까 너는 돈 걱정하지 말고 하고 싶은 공부 다 하라고 하셨어요. 어머니의 단호함에 놀라서 알겠다고 했고 정말 어머니는 제가 하고 싶은 공부 다 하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머리가 남들보다 좋은 편이었어서 학원을 다니거나 하진 않았지만 저희 형편에는 문제집 하나 사는 것도 빠듯했어요. 그런데 어머니는 공부에 쓰는 돈을 전혀 아끼지 않으셨고 항상 저를 응원해 주셨죠. 제 옆에서 열심히 돈을 벌어주시면서 뒷바라지 해주시는 어머니를 보니까 저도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고 고등학교 때까지 전교 삼 등 이후로 밀려나 본 적이 없습니다. 어머니도 저를 많이 칭찬해 주셨고 행복했어요. 아버지에 대한 기억은 점차 잊혀져 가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일을 능숙하게 잘하셔서 새로 이사간 곳에서도 적응이 빨라 일도 잘하셨고 확실히 얼굴 안색이 좋아 보이셨어요. 저는 어머니와 단둘이서 사는 것이 너무 행복했고 평생 이렇게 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취직을 했어요. 다행히도 학교에서 저를 추천해준 덕에 나이에 맞게 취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도 너무 축하해 주셨고 이제 저까지 돈을 버니까 마음에 여유가 생겼어요. 저도 직장에서 자리를 얼추 잡아갔네요. 어머니와 저는 둘 다 각자의 직장에서 정직원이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회사는 작은 공장이었지만 어머니 스스로 큰 만족을 하는 회사였고 저는 보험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기에 굉장히 만족했어요. 어머니와 저 단 둘이서 먹고 살기에는 적당한 급여를 받았거든요. 그렇게 저는 이십 대 후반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아버지에게서 단 한 번의 연락도 없었고 찾아온 적도 없어요. 저희도 찾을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고요. 정말 행복했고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배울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와 단둘이서 평생 살고 싶었지만 어머니는 저와 같은 마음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저보고 얼른 결혼을 하라고 했습니다. 사실 그때 만나던 남자친구가 있긴 했지만 저는 결혼 생각이 딱히 없었어요. 어머니와 단둘이서 지내는 게 남자친구와 사는 것보다 행복할 것 같았습니다. 그때 저와 남자친구는 만난 지 오래된 편이어서 자연스럽게 이 사람과 결혼을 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양가 부모님도 서로를 다 아시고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남자친구에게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원래 일을 할 때 전화를 하는 사람이 아니었기에 그 전화가 왠지 다급하다고 느꼈습니다. 전화를 받으니 역시나 급한 상황이더라고요.
혜선아, 어떡해? 지금 아버지가 교통사고를 냈다고 하는데 보험 처리를 해야 된다고 하셔서 연락했어. 너 보험사에서 일하잖아. 혹시 지금 여기로 와줄 수 있어? 남자친구 아버지가 교통사고를 냈는데 사람을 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험 처리에 대해 잘 알지 못해서 저에게 도움을 청하기 위해 전화를 걸었더라고요. 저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조금만 기다리라고 하고 바로 그 사고 현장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사고가 조금 크게 났는지 구급차도 있었고 경찰에다가 아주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때 마침 구급차로 실려가던 사람을 보았는데 저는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바로 제 어머니였거든요. 어머니는 충격적인 모습으로 구급차에 실어졌고 저는 상황 파악이 되지 않아서 아무 경찰을 붙잡고 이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생각외로 사고가 크게 났더라고요. 남자친구 아버지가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던 저희 어머니를 미처 보지 못했고 결국 사고가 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동차 바퀴 하나가 어머니 다리 위를 지나갔다는 거예요. 너무 무섭고 당황스러워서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었습니다. 그리고 하필 어머니를 사고 낸 사람이 남자친구 아버지라뇨. 어떻게 이런 우연이 있습니까? 남자친구는 저를 보자마자 이제 살았다고, 당연히 제가 자신들의 편이 되어줄 거라고 생각했나 봐요. 그러면서 아버지가 차로 친 사람이 저희 어머니인 줄 모르고 막말을 뱉더군요. 혜선아, 아니 우리 아버지가 그러는데 그 아줌마가 일부러 보험금 받으려고 차에 부딪힌 거라는데? 일부러 합의금 받으려고 그랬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난 절대 돈 한 푼도 그 사람한테 주면 안 된다고 생각해. 아주 개념 없는 아줌마야, 그치? 저는 한마디도 할 수 없었고 바로 옆에서 저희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라는 걸 들으니까 화가 미친 듯이 나더군요. 우선 저는 그 뒤로 한마디도 하지 않았고 남자친구 아버지와 남자친구를 데리고 병원으로 갔어요. 어머니는 엑스레이도 찍고 검사를 받으면서 입원 수속을 진행하였고 그 과정에서 남자친구는 그 아줌마의 딸이 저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수술은 내일 하기로 했고 우선 중환자실에서 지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병실로 옮기고 오셔서 사과를 하실 줄 알았어요. 정말 죄송하다고 병원비 다 지불하겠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어머니가 중환자실에 있다가 다음날 수술을 하고 일반 병동으로 옮기실 때까지 그 두 사람은 오지 않았어요. 남자친구는 저에게 연락도 없었습니다. 저도 어디까지 가나 보자 하고 어머니가 퇴원을 하실 때까지 연락을 하지 않았죠. 그런데 이번 마지막 날 남자친구 아버지가 오셨습니다. 드디어 사과를 하려나 보다 싶었죠.
그런데 대뜸 남자친구 아버지는 저희 어머니를 보자마자 제 아들과 그쪽 따님분이 연애라는 사이더라고요. 사돈이 될 수 있는 사이인데 좋게 넘어가는 건 어떠신지요? 저희가 병원비를 드릴 돈이 없어서 이걸 사왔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박카스 한 박스를 주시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몸조리 잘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사과라도 한마디 하고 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그때 어머니가 한마디 했어요. 감사합니다. 아이, 그리고 죄송해요. 제가 잘 보고 다녔어야 했는데 너무 죄송해요. 어머니가 오히려 잘못했다고 사과라니까 이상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오히려 어머니의 사과가 당연하다는 듯이 생각을 하니까 기분이 찝찝했습니다. 그 둘은 그렇게 병실을 나갔고 저는 답답한 마음에 그날 저녁에 남자친구에게 연락을 했어요. 오늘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고 제대로 사과하라고 말했죠. 병원비나 합의금은 바라지도 않을 테니까 사과라도 정중히 하라고 말이죠. 그런데 남자친구 반응이 더 환장할 노릇이었습니다. 오늘 아버지가 찾아갔다며? 그럼 된 거 아니야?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우리 아버지가 너희 엄마 죽이기라도 했냐? 그런 심각한 일도 아닌데 왜 이렇게 사과하라고 독촉하는 거야? 차라리 합의금이랑 병원비 줄 테니까 이런 얘기 하지 말자. 어떻게 이런 막말을 할 수 있죠? 제가 알던 사람과 너무 달라서 저도 모르게 당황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에게 상황 다시 정리되면 연락할게. 그동안 우리 시간 좀 갖자 라고 하면서 연락을 끊었어요. 저는 화를 참을 수 없었고 어머니한테 가서 화를 냈습니다. 엄마, 엄마는 속도 없어? 지금 누가 봐도 상대방이 잘못한 건데 사과 한마디도 없잖아. 그런데 거기다가 대고 오히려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사과하는 건 뭐야? 사과를 안 받을 거면 돈이라도 받던가. 엄마가 신고하면 합의금이라도 받을 텐데 왜 그런 것도 안 해? 난 엄마가 너무 안타깝고 불쌍해. 저는 어머니에게 큰 소리를 하고 말았고 어머니는 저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때까지 저는 어머니가 너무 답답했고 혼자서 매일 손해보는 일을 하시니까 절대 저렇게 안 클 거라고 다짐했죠. 그날 이후로부터 저희 집에는 냉기가 흘렀고 어머니와 대화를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각자 할 일만 하느라 바빴고 그동안 남자친구와도 헤어지고 말았죠. 차라리 그런 남자와 결혼하고 연애할 바에는 혼자 사는 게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주말이었어요. 어머니는 수술 후 물리치료를 위해 병원을 다녀야 했고 저는 발이 불편한 엄마를 도와주었습니다.
집에서 병원 갈 준비를 다 하고 문을 열려고 하는데 누군가 집에 찾아왔더라고요. 현관문을 열고 얼굴을 보고 저는 기겁을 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몇십 년 전 연락을 끊고 살던 아버지였거든요. 이모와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갔던 사람이죠. 그런데 세상 불쌍한 표정으로 저희 집 앞에 서 있는 겁니다. 저희 집 주소는 어떻게 알았는지 소름 돋았어요. 아버지는 저와 어머니에게 잠시 이야기를 나누자고 했죠. 저는 싫다고 했지만 어머니는 결국 알겠다고 했고 저희는 집안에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하는 말은 가관이었어요. 바로 돈을 빌려달라는 부탁을 하러 왔습니다. 사고당한 거 들었다면서 그러면 합의금 나올 거고 다리 불편해서 회사 잘렸을 테니 퇴직금 나올 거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딸 때문에 돈 벌 거고 라고 하는 거예요. 왜 저 때문에 돈을 번가 싶어서 옆에서 묵묵히 듣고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저에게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혜선아, 미안한데 아버지가 돈이 너무 급해서 아빠 아는 아저씨한테 돈 많이 받고 너 팔았어. 얼른 엄마랑 아빠가 돈 벌어서 저 다시 데리고 올게. 가서 아저씨랑 잘 살아야 한다. 저는 아버지의 말을 듣고 상황 파악이 되지 않았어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싶었죠. 저를 팔다뇨. 저는 아버지의 딸이잖아요. 그러면 돈을 벌기 위해서 자기 자식을 팔았다는 건가요? 그런데 그때 어머니가 갑자기 식탁 위에 올려져 있던 화병을 아버지 머리에 내리쳤습니다. 아버지의 머리는 피가 흐르고 있었고 어머니는 화를 미친 듯이 냈죠. 태어나서 처음 보는 어머니의 화난 모습이었습니다. 저렇게 폭력적이고 난폭한 어머니의 모습은 처음 봤어요. 그러면서 아버지의 멱살을 잡고는 내가 오늘 너 죽이고 감옥 간다! 라고 하였죠. 내가 나는 건드려도 우리 딸은 절대 건드리지 말라고 예전부터 말했잖아. 그래서 내가 차라리 딸 몫까지 두 배로 맞았는데 뭐? 팔아? 너 정말 제정신이 아니구나. 너 우리 혜선이 건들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경찰에 신고 안 했던 거야. 근데 이젠 정말 안 되겠다. 나랑 같이 경찰서 가. 어머니는 아버지의 멱살을 잡고 당장 경찰서로 가자며 집 밖으로 끌어당겼지만 아버지는 당황을 하셨죠. 어머니의 그런 모습은 처음이니까요. 아버지는 당황을 하시며 머리에 피를 흘린 채로 집을 도망쳤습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일에 너무 당황스러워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어머니는 겨우 진정을 했습니다. 저희 둘은 아무 말도 오가지 않았어요. 매일같이 당하고만 사는 어머니가 너무 한심하고 답답했는데 이렇게 화를 내시는 모습을 보니까 조금 낯설었죠. 어머니는 딸인 제 문제에 대해서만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저는 그날 어머니에게 큰 감동을 받았고 평생 어머니와 살기로 다짐했어요.
어머니는 자신의 고통보다 자식의 고통을 더 크게 느끼셨습니다. 어머니가 제 친어머니라서 너무 좋았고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던 날이었죠. 어머니는 그날 이후로 다시 예전처럼 돌아왔습니다. 지금은 재활치료 중이세요. 다시 예전만큼 화도 없으시고 사람들한테 가끔씩 사기도 당하지만 괜찮아요. 어머니가 행복하면 전 다 좋습니다. 어머니와 앞으로 평생 함께할 날이 너무 기대되네요. 다들 부모님한테 효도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